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5가지 셔츠는요, 옷장 속에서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셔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5가지가 없으면 천천히 하나하나씩 구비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가을하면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셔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셔츠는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아니면 니트나 아우터 안에 이너로 좀 받쳐 입기도 좋은 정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고, 그만큼 옷장 속에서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아이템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추구하는 스타일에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셔츠를 선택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자기 스타일에 맞는 셔츠가 무엇인지 옷장 속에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셔츠 BEST 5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셔츠 BEST 5 한번 봐볼까요? 첫 번째로는요, 드레스 셔츠입니다. 면접을 본다든지 슈트를 꼭 입어야 되는 회사를 다닌다든지 등 인생에서 격식을 차려야 되는 상황이 한 번쯤은 모두들 있잖아요. 드레스 셔츠는요, 포멀함을 보여줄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셔츠입니다. 수트 안에 있는 셔츠를 드레스 셔츠라고 말을 하는데요. 드레스 셔츠의 특징을 세 가지로 간단히 좀 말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 타이를 멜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칼라 부분이랑 소매 부분은 두꺼운 심지가 있어서 모양이 잡혀있는 형태여야 되고, 세 번째로는 포켓이 없거나 한 개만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서 포켓이 없거나 한 개만 있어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설을 하나 풀어드리자면, 옛날 유럽권에서는 보통 셔츠에 베스트에 자켓 이렇게 입는 게 좀 일반적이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베스트가 사라지게 되고 포켓이 부족하게 되니까 셔츠에 포켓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레스 셔츠는 포켓이 없거나 한 개만 있습니다. 드레스 셔츠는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냐면, 수트를 좀 자주 입어야 되시거나 아니면 포멀함을 보여줘야 되는 상황들이 좀 많다거나 아니면 포멀함 속에서 캐주얼함을 조금 더해서 mix and match하는 룩을 좋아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드레스 셔츠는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드레스 셔츠에 preppy 타이에 chino 팬츠에 캐주얼 자켓, 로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드레스 셔츠가 포멀하지만 다른 아이템들을 캐주얼하게 매치해서 mix and match 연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영상을 보여줄 때마다 입고 있는 제품이 뭐예요? 착시자 제품이 뭔가요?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좀 합리적인 가격에 고퀄리티의 아이템을 원한다 그럴 때 많이 구매하는 국내의 부기홀리데이라는 브랜드이니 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두 번째로는요, 버튼다운 셔츠입니다. 이 버튼다운 셔츠의 유래에 대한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폴로 경기 때 이 깃이 펄럭이지 않도록 버튼을 단 것에 대해서 유래되어 고안된 셔츠가 바로 이 버튼다운 셔츠죠. 버튼다운 셔츠는 칼라 버튼이 있는 포멀보다는 캐주얼의 포지션이 가까운 셔츠인데요. 버튼다운 셔츠의 연출법은 preppy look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아니면 너무나 쉽게 슬랙스, 청바지, chino 팬츠 등 여러가지 팬츠를 통해서 캐주얼한 룩 어디에서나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셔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덧붙이자면 미국에서는 이런 버튼다운 셔츠를 수트 안에 받쳐 입기도 하는 등 좀 범용성 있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연출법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캐주얼한 디자인의 semi wide fit 팬츠에 스니커즈에 버튼다운 셔츠를 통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연출을 할 수도 있겠죠. 덧붙이자면은 만약에 셔츠를 하나 구매를 해야 된다면 저는 버튼다운 셔츠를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셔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버튼다운 셔츠를 입을 때 참고해야 될 사항을 알려드리자면 칼라 버튼을 채워야 되는 게 정석이고요. 루치아노 바르베라님처럼 칼라 버튼을 풀어서 멋있게 연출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분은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를 해내신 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정석에 맞게 칼라 버튼을 잠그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세 번째로는요, 캐주얼의 solid 셔츠입니다. 현재 패션계가 돌아가는 상황이나 주변 분들을 좀 살펴봐도 포멀보다는 스트리트함이나 캐주얼한 룩을 많이 추구하고 계시는 걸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저도 캐주얼한 룩을 입고 셔츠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캐주얼한 디자인의 solid 셔츠는 컬러별로, 패턴별로 많이 가지고 있으려고 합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것도 캐주얼한 solid 셔츠고요. 이런 것도 캐주얼한 solid 셔츠고, 이런 것들이 다 캐주얼한 디자인의 solid 셔츠죠. 연출법은 굳이 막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이 셔츠의 원단이나 컬러, 패턴에 따라서 무궁무진한 연출법이 나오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옷을 입어온 경험을 토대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사람마다 선호하는 원단이나 패턴, 실루엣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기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을 선보이는 브랜드가 있다면은 저는 그 해당 브랜드의 셔츠를 컬러별로 구매해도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을 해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보통 옷을 구매할 때 저한테 정말 잘 맞는 브랜드가 있으면은 그 해당 브랜드의 아이템을 컬러별로 좀 두세 가지 정도 사는 편이거든요. 그만큼 그 아이템이 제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데 굳이 다른 브랜드를 찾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컬러별로 구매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리는 거고요. 이 방법은 셔츠뿐만 아니라 스웨트셔츠나 팬츠 등 여러 가지 아이템에 적용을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이 방법을 굳이 따라하라는 건 아니고요. 다양한 브랜드들을 경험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 점까지 참고하셔서 옷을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체크 셔츠예요. 체크라는 패턴은 유행에 휘둘리지 않은 클래식한 패턴이고 단품으로 입었을 때나 아니면은 아우터 안에 이너로 받쳐 입었을 때 포인트로도 주기 좋은 패턴이죠. 그래서 체크 셔츠는요, 옷장 속에 꼭 가지고 있어야 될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체크 패턴은 구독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다양한 체크 패턴이 있고 체크 패턴마다 각기 다른 매력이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체크 패턴을 좀 알려드리자면 타탄 체크나 깅엄 체크가 누구나 좀 쉽게 활용할 수 있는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둘 중에서 개인적으로 하나만 꼽자면 타탄 체크를 조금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저도 지금 옷장 속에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체크 패턴이 바로 타탄 체크고요. 지금까지 옷을 입어보면서 가장 손이 많이 가는 패턴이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했듯이 체크 패턴은 수십 년이 지나도 클래식하게 입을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맞는 체크 패턴 하나쯤은 구비해 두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입니다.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의 가장 큰 장점이다. 특징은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는 좀 패턴이 독특하거나 아니면 위트 있는 디테일이 있거나 하는 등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조금 많이 가미가 되어 있죠. 그래서 잘만 코디하면 셔츠 하나로도 충분히 위트 있는 룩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즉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 하나만 입어도 전체적인 룩에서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셔츠와 어느 정도 잘 어우러지는 팬츠만 입어도 쉽게 위트 있는 룩을 보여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 같은 경우에는 단품으로 입었을 때 그 매력을 조금 더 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를 아우터 안에 이너로 받쳐 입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디자인적인 측면이나 실루엣 등이 아우터에 의해서 조금 가려지기 때문에 그 매력이 조금 덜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 셔츠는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냐면, 셔츠를 단품으로 입어서 조금 위트 있는 룩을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제가 앞서 말했던 네 가지 셔츠를 모두 다 가지고 있고 조금 더 과감한 디자인의 셔츠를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켓 안에 이너로 셔츠를 받쳐 입길 원하시는 분들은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보다는 앞서 말했던 네 가지 종류의 셔츠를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5가지 셔츠는요, 옷장 속에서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셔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5가지가 없으면은 천천히 하나하나씩 구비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